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거 삼 일째 하고 있죠. 오늘까지만 아, 하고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이제 기술적 변화가 생겨갖고 삼십 년 동, 동안 완전히 세상이 뒤바뀌어졌었고, 최근 이십 년간은 듣도 보도 못한 젊은 애들이 막 전 세계 뭐 십이 재벌에 막 올라오고 그렇게 큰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 블랙락이라는 회사, 블랙락이라는 회사의 래리 핑크 회장 같은 사람, 사실은 비트코인이 이 사람 때문에 올랐죠. 뭐 이만, 그러니까, 어, 어, 올해 오월 달쯤에 이제 현물 이티에프를 이 사람이 그 시작하면서 비트코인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제 저 이십일 세기를 위한 이십, 스물한 가지 제언, 그 기술과 돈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어, 한국 지디피가 세계의 한, 세계, 세계 경제에서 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차지하죠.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이 운용하는 돈이 세계 경제에, 저 한국의 지디피 한 다섯 배 정도 되니까 세계 경제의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니까, 음, 독일하고 일본하고, 어, 독일하고 일본하고 프랑스 정도 합치면은 독일하고 일본하고 한국, 아, 독일, 한국, 일본, 독일 정도 합치게 되면은, 어, 이 사람이 운영하는 자산 규모랑 같아지는 거죠. 지디피가. 이런, 이 사람이 딱, 어, 올해 오월 달에 눈치채고 판이, 판이 바뀌는 걸 눈치를 채고, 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딱 움직일 때, 아, 작년인가요? 작년 오월이죠. 작년 오월. 그래서 아, 비트코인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이 사람, 이런 사람들 핵심 참모 중에도 이제 국제 지정학학자 같은 사람이나 이런 유발 하라리 같은 사람들 사상이 다 들어가서 판을 잃는 거거든요. 이 사람이 파이코인을, 어, 주목하는 날이 올 거고 주목을 하게 될 거예요. 왜 그런지를 제가 이제 이 이십일 세기 이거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제 제가 토요일 날 말씀드리면서 뭐 조금 미흡했던 거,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인 이런 거보다 이제 기술적 이런 대변혁 시대에 파이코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어떤 일인가 더 중요한데, 그걸 제가 자세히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런 현재 이 환멸, 그 다음에 일, 뭐 그 다음에 자유, 평등, 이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은 일에 대해서 이제 다시 제가 이제 말씀 좀, 그, 좀 정확히 드려보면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지금 앞으로 우리가 하는 세상에 이거 일이라는 게요. 이게 일이라는 게 네가 앞으로 어른이 되었을 때 일이 없을 거야. 이게 일을 누가 하냐? 컴퓨터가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컴퓨터 알고리즘은 이게 사람이 만든 게 아니고 자연 선택에 의해서 만들어지도 않았고 감정도 없고 직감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위기의 순간이 와도 어 이렇게 방황하지 않고 정해진 대로 그냥 답을 탁탁탁탁 가는 거죠. 이 대표적인 게 자율주행차죠. 이것에 대해서 아주 한 게 자율주행차죠. 그러니까 자동차는 뭐 이, 자동차는 말도 사람이 있었고 자동차도 운전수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 사람이 필요 없는 자동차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사람 같으면 앞에 앞에 뭐 하다못해 사슴이 지나가던 고양이가 지나가면 가면 스톱을 하잖아요. 스톱을 해야 되잖아요. 생명 앞에 뭐 새가 있어도 스톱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 동물 같으면 다 한다라는 거죠. 동물 같으면 그런 걸 다 이제 집어넣으면 되니까, 코드화하면 되니까 인간이 생각하는 기본적인 윤리를 다 코드화해서 그러니까 숫자와 통계로 해서 코딩 시켜가지고 자율주행차에 집어넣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 이게 이제 중국의 천안문 사태 때죠. 어, 북경대 학생이 이렇게 섰죠. 군인들이 한동안 서 있었죠. 그렇지만 군인은 뭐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사니까 밀어버렸죠. 그게 소위 이제 중국에서 말하는 아, 중국 중국은 뭐 얘기도 안 하고 요즘 사람 잘 모르지만 그게 천안문 사태죠. 뭐 군인이야 할 수 없잖아요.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사니까. 그런 것처럼 만약에 이게 컴퓨터 알고리즘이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사는 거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컴퓨터에다가 윤리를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누구의 윤리를 갖다 넣냐고요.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어린아이? 그러니까 윤리를 어떻게 인간의 인간의 윤리를 어떻게 정확한 숫자와 통계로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지금 유발 하라리가 지금 우리가 기술 사회가 되면서 어떤 직면한 문제가 그거라는 거죠. 진짜 사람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윤리를 정확한 숫자와 통계로 코딩시키는 방법을 알 수 있을까? 기술자애들은 칸트나 니체나 헤겔이 아니라는 거죠. 부처도 아니고 예수도 아니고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여기에 엄청난 희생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소외당하는 세상이 온다라고 유발 하라리는 지적한 거죠. 이천십팔 년도에. 이런 것에 대한 해답을 못 찾고 있었었는데 파이에서 이런 개 막노동하는 케이와이씨로 진짜 사람 찾는다고 이 난리 버걱을 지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게 유발 하라리와 파이코인을 연결을, 연결이 뭐 자동으로 되는 거죠. 지금 들으시는 분들도 자동으로 알겠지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자세히 말씀, 그 다음에 자유 말씀드렸잖아요. 빅데이터. 아, 이거 골 때리는 거죠. 이거, 이게 저, 이 빅데이터가. 아, 이 빅데이터라는 게 이게 생명공학하고 그 생명공학하고 컴퓨터공학에 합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나와서 이 생명공학과 컴퓨터공학이 합, 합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부자와 부자가 아닌 사람이 나눠지는 거죠. 우리를 다 지켜보는 거죠. 이게 일단은 동물에서 시작하겠죠. 뭐 많이 보잖아요. 요즘, 어, 요즘 예쁜 개들 전부 강아지 공장에서 태어나는 거 아니에요? 에, 환경, 생명, 기술 이런 거를 지금 우리가 소, 닭, 뭐 심지어 이제 개까지 이제 보고 있는데, 에, 이게 사람에게도 시-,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는 거죠. 아, 돈 되는 일이면 뭐 무슨 짓인지를 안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생명공학하고 컴퓨터공학이 합쳐지게 되면은 몇 명의 superhuman과 쓸데없는 인간들, 대중이 호-, 쓸데없는 호모사피엔스 대중으로 나눠진다라는 거죠. 그런데 일반 대중들, 우리 같은 일반 대중들이 사람이 돈이 돼야 되는데, 아, 이게 별 돈이 안 되는 인간들이 많네. 그러니까 경제적인 중요성을 잃고 정치적인 힘도 잃고, 그러니까 국가가 생각하기에 지금은 아닌 것 같지만 국가가 생각하기에 그 돈 안 되는 인간들의 건강, 돈 안 되는 인간들의 교육, 돈 안 되는 인간들의 복지, 거기에 투자를 할까요? 지금 우리나라는 그래도 투표를 하죠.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표를 먹고 살죠. 중국 투표 안 하잖아요. 북한 투표 안 하잖아요. 투표 안 하는 데서는 정치인들이 표를 먹고 살지 않기 때문에 또 선거도 얼마든지 선거 부정을 뭐 컴퓨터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시-, 신경을 안 쓰는 거죠.
아, 뭐 그냥 얼마 정도, 뭐 인간도 너무 많은데 얼마 정도 정리되는 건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이게 옛날 같으면 안 그랬다라는 거죠. 옛날 같으면 사람 자체가 노동력이고 사람 자체가 생, 생산력이고 사람 자체가 국력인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가 일반인들에 대한 이런 생명에 대한 것을 영양가 있는 사람과 영양가 없는 사람으로 딱 나누게 돼서 아주 이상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기 자신이 쓸모 없어지면 회사에서도 쓸모없는 사람이 되면 제일 먼저 잘리는 거잖아요. 엄마들이 왜 우울증 걸려요? 엄마들이 이게 애기들이 크고 이랬는데 이게 쓸모없는 여자, 자기가 쓸모없는 사람이 됐다고 생각하면서 우울증 걸리는 거잖아요. 지금 자살률이 왜 높아요? 쓸모없는, 이 사회에서 쓸모없는 사람이 됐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뭐 공부는 할 거 다 하고 유학도 갔다 오고 다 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돼. 쓸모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미 지금 세상이 소수 엘리트, 엘리트들에 의해서 이게 간, 가는 세계로 바뀌고 있, 있는 거죠, 이미. 그래서 이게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게 멸종하게 되는 인간들이 나오고 진화하게 되는 인간들이 나온다라는 거죠. 파이 네트워크에서 맨날 교육, 교육, 뭐, 뭐, 그 다음에 파이 네트워크의 그 Fireside Forum이라든가 파이챗이라든가 파이아트라든가 파이커머스라든가 파이테크라든가 이런 거 보게 되면 다 교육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은 사실은 광고도 어떤 광고가 나오나 봐요. 이렇게 일부러 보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인간은 멸종 쪽으로 가는 인간이 있고 진화 쪽으로 나가는 인간이 있다라는 거죠. 결정은 빅데이터가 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게 뭐 저 World Economic Forum의 The Great Reset인가 뭔가 뭐 하면서 푸틴 형, 이 어, 진핑 형 뭐 이렇게 꽁짝꽁짝 해가지고 한국에 뭐 떨거지 뭐 홍회장들 뭐 이, 이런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글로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글로벌화 간다 그러면 그러면서 뭐 기본소득제가 어쩌네 뭐 한 달에 얼마씩 주네, 정신 나간 그렇게 가는 거죠. 사람들이 그거 좋아하니까. 어차피 표장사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이게 사람이 아, 고 인류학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 상위에 속하는 인류와 하류에 속하는 인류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생물학적으로 인간 자체가 다양한 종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세계는 수평적으로는 통일이 되지만 수직적으로는 나눠지게 된다라는 거죠. 이거 저는 이미 느끼는데요. 우리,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거 느끼는데, 젊은 애들 이렇게 가만히 보게 되면 그래서 이 만약에 어떤 놈이 어떤 놈들이 파이코인 케이와이씨를 하는 거 보고 왜, 왜 쟤네는 암호화폐 회사가 저런 쓸데없는 짓이라고 하지? 라고 말하, 말하거나 그것을 강력하게 주장하면은 어, 굉장히 globalist들의 간첩이거나 간첩스러운 사람이죠. 이, 왜? 인간을 필요한 인간과 불필요한 인간으로 나누고 싶은 거잖아요. 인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필요한 인간과 돈 되는 인간과 돈 안 되는 인간들이죠. 그러니까 제가 어제 니체 말씀드렸지만 니체는 개인을 모르는 자들, 그 인간의 희망과 어떤 인간 자체의 그 신성함에 대해서 존중을 할 줄 모르는 자들, 개인의 자유와 진실 존중이 이게 자기의 개념 속에서 연결이 안, 제, 안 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을 개돼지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 니체가 그래서 니체를 위험한 철학가라고도 얘기하지만 철학가 중에 철학가라고도 얘기하는 건데, 이런 걸 모르고 그냥 이런 빅데이터로 돈만 가지면 되고 필요한 놈이 있고 필요한 필요하지 않는 놈이 있고 이런 사람들을 인류 문명의 기생충이라고 한 거예요. 니체가. 요즘 제가 세상이 좋아져서 참 니체 다시 공부하다 보니까 옛날엔 하나도 뭘, 이게 뭔 소리여 했던 게 이제 이해가 되던데, 아 이래서 이 양반을 그 뭐죠? 그 저 김연자, 우리 김연자 누님의 아모르 파티, 요즘 북한에서 김연자 노래 못 틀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도 옛날에 김 김정일 때 김연자가 아주 귀염 많이 받았잖아요. 함흥인가 어디로 초청해가지고 김정일이 김연자 무척 좋아해죠. 그래서 김연자가 북한에 어제 인민가수 대접을 받았는데 비티에스가 부르는 아모르 파티, 네 운명을 사랑하라, 이게 그냥 북한 젊은 애들이 막 좋아하고 그러니까 김연자 노래 못 틀겠다라는 거야. 전부 다 노래를 못 틀겠다라는 거 아니야. 왜? 개인, 자유, 진실 존중, 진리, 이게 아모르 파티거든요. 아모르 파티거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지금 위험하다. 기술 대, 기술 때문에 이게 지금 모든 권위와 힘이 알고리즘으로 넘어가는데 위험하다. 여기에 대안을 딱 들고 나오는 게 파이 케이와이씨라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한 게 이거잖아요. 평등. 이게 세계화되고 이거 신기술이 나오고 인류가 평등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그랬는데 이게 가만히 보니까 이게 세계화 뭐 옛날에 우리 영세미 아재 뭐 뭐 뭐 세계화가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다가 아주 국가 절단 냈잖아요. 대중형하고 뭐 같이 뭐 그런 거지만 아무튼 이게 국가 간의 격차를 뭐 메운다고 그러다가 아주 나라 절단 내버린 거 아니에요. 무슨 기아차가 국민기업이니 뭐니 해갖고 하다가 그냥 부도난 거 아니에요. 국가가. 그러니까 이게 세계화, 세계화를 하다가 보면은 이게 국, 국가 간의 격차는 메워지지만 국민들의 계급 간의 균열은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아이엠에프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아주 가난하게 된 거 아니에요. 아이티가 확 번지고 나면서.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사람은 육체적으로도 진화하지만 문화적으로도 진화하는데 가난한 사람들하고 부자인 사람들이 생물학적으로 진화의 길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생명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이 경제 불평등에다가 생물학적 불평등이 된다라는 거죠. 슈퍼 리치들, 아주 부자들은 생명 자체를 돈으로 사고 수명을 늘리고 뭐 육체적, 인지적 능력을 증강하는 뭐 저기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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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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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저, 머리에다가 무슨 뉴런 칩을 심네, 이래가지고, 어, 우리 신체와 뇌로부터 이제 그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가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막 된다라는. 근데 어떻게 평등이 돼요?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지. 데이터를 소유하는 사람들은 미래를 소유하고 데이터의 소유권을 어떻게 규제하느냐. 그래갖고 페이스북 같은 거, 야, 니네 암호화폐 안 돼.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어떤 놈들이, 어떤 놈, 이 돈이라는 게 뭐 그냥 이렇게 글자 뿌려대고 사진 뿌려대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지구적 정체성이 필요하게 된 건데 이게 파이가 이백삼십 개고 십억 명 한다는 것도 가만히 보면 요즘 세상이 뭐냐면 유발 하라리 얘기로 우리 뭐 가야 있잖아요. 경상남도에 뭐 금강가야, 소가야, 고령가야, 아라가야, 성산가야, 대가야 말고도 가야가 뭐 한 뭐 십 가야, 이십이 가야까지 있었다라는 소리도 있잖아요. 부족국가잖아요. 부족국가. 요즘 이런 게 나오죠. 그러니까 옛날에 부족국가가 지금의 국가라는 거예요. 이게 통합이 되잖아요. 이게 가야가 통합이 되잖아요. 결국은 그런 것처럼 이 세계가 막 이렇게 나눠져 있던 게 이제는 아이티와 어 이게 뭐 한국, 한국 사람이건 일본 사람이건 미국 사람이건 어 이거 엄마 쪽 조상은 찾아보니까 이디오피아의 어떤 아프리카 할머니고 이게 남자 쪽 조상은 저 옛날에 봉고 대통령 있던 가봉에 거기서 거기서부터 이렇게 다 갈라진, 일단 현재 이 고인류학에서 유전자 분석을 해보니까 그 할배 그 할매들 후손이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 형 우리 전부 다 거기서부터 번졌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렇다라는 거 이제 나오면서 이런 아저씨들, 어, 저 World Economic Forum의 찰, 클라우스 슈왑, 우리 세상을 리셋해야 된다. 그러면서 코로나 때 막 좋아가지고, 아, 팬데믹, 코로나에도 뭐 아무튼 막 좋아가지고, 아, 이게 이제 세상을 새로 만들고 세상을 새로 꾸미고 세상을 새로 반영하고 그런 기회다. 그 난리 버벅을 일으켰잖아요. 도둑놈 같으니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푸틴 형하고 진핑 형하고 같이 해갖고 좋아했는데 고마 그냥 딱 이, 이 양반들은 이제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그래서 어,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죠. 뭐라고. 근데 세상이 딱 바뀌는데 코로나가 생기고 이게 딱 반, 바뀌는데 진핑 형하고 이거 푸틴 형은 이게 우크라이나 사태 일어났을 때 둘이 아주 좋아 죽었잖아요. 눈치 보면서도. 근데 이 아저씨는 달랐다니까. 래리 핑크는 딱 우크라이나 전쟁 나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바뀌었다. 바뀌었다. 딱 그랬어요. 그리고 뭐 올해 초까지 뭐 눈치 없는 사람들 뭐 중소기업청장 하시던 분들 보면 뭐 이에스지가 뭐 환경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난리를 이에스지 뭐 난리 치고, 특히 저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 이에스, 이에스 기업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래리 핑크 회장 이에스지 용어 나 이제 안 써. 딱 눈치 딱 챈 돈 냄새 기가 막히게 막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양반이 딱 그러더니 이게 작년 이월인가 그래요. 우크라 전쟁 터지고 나서 한 일 년 정도 딱 보고 어 이거 판이 바뀌었네. 그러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딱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작년 오월 달에 하고 난 다음에 그때 이제 이만 오천 불에서 어, 래리 핑크 회장이나 블랙록을 아는 사람들이 미주 선매수 들어갔죠. 그래갖고 현물 이티에프가 돼서 그때 뉴스 보고 들어온 사람들한테 한번 엎었죠. 그래서 저, 지금 거기서 이제 여기서 쉬고 있는 거죠. 다시 오르겠지만 아무튼 미리 알고 있는 사람들이 사서 모았다가 이 눈먼 부엉이들이 몰려올 때 넘긴 거죠. 그래서 어, 주식도 코인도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렇게 된 거죠. 이 사람은 알죠. 이 정도 되면은 짜라투스트라가 뭐라고 한 건지, 이게 지금 세상의 판이 어떻게 바뀌는 건지, 이 사람은 유발 하라리처럼 야, 이거 지금 Great Reset 이거 이제 안 되겠네. 진실의 세계로 가야 되겠네. 그러니까 진실을, 결국은 진실을 잘못 알고 있었던 거죠. 진실을. 그러니까 뭐 세계는 평평한지 알았고, 이게 이제 역사가 종언이 되고 이제 자본주의와 자유가 저절로 생기고 세계는 이렇게 동질화되고 시장과 자본주의가 점점 글로벌하고 주권적 국가가 약화가 되는 줄 알았는데 어 아닌데, 이게 뭐, 뭐 China de-risking 뭐, 뭐, 뭐 이러면서 이게 브릭스 이러면서 이게 주권국가 약화가 되는 게 아니네. 아, 그 생각해 보니까 저기 이 주권국가 약화가 될 수가 없겠네. 왜 그러냐면 주권 인간의 문화라는 거는 언어와 관습과 이런 생활 습관 이런, 이런 거에서 생기는 거잖아요. 언어는 주권 국가에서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런데 주권 국가가 없어질 수 없겠네. 니체 말이 맞네. 아, 이, 이, 이게 기계가 못하는 인간만의 고유한 그게 있네. 자유가 중요하네. 이런 평등은 안 되겠네. 아, 이런 자본주의는 안 되겠네. 냄새 이 영감탱이 딱 맡은 거죠. 이, 이 영감탱이가 맡은, 이분이, 이분이 맡은 이천오십 년까지 이제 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거 딱 하면서, 아, 저거 아닌 것 같아. 삼십 년 글로벌 저거 끝났어. 꿈 끝났어, 저거. 답을 찾아. 그 답은 니체한테 있고 유발 하라리한테 있고 파이 네트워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유발 하라리의 이십일 세기 과제 중에서 그 저 기술적 도전에 대한 것만 말씀드리고, 어차피 뭐 시작했으니까 언제 뭐 이럴 기회 아니면 이 책을 언제 다 뭐 읽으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네 개의 챕터 중에, 아, 이번 삼 일간은 한 개의 챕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또 우리는 좀 아주 희한한 코인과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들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뭐 생각해보고 시월달 되면 또 올리든지 하겠습니다. 삼 일간 했는데 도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